자, 뭐 그래프를 이용하라는데 사실 안 이용해도 되는 거죠. 어쨌든 값만 정확히 찾아낸다면 우리가 굳이 그래프까지 그리는 수고는 안 해도 되니까. 자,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는 꼴이야.
네.
다항함수니까 그냥 대입하면 그게 극한값이라는 거 알고 있죠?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분모부터 대입, 그래.
0분의 0꼴.
그럼 0이 되는데 분자에도 대입하면 0. 자, 그래서
마이너스
약분한 다음에 마이너스 2로 가니까, 네.
마이너스 3.
자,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우리 잘 한다고 믿을게. 자, 그럼 113번도 건너뛰어도 되겠죠?
네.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한대로 가는 건데요. 무한대로 갈 땐 함수의 극한이 아니라 수열의 극한처럼 생각해도 된다 그랬죠? 차수 큰 게 짱이니까 약분하면 얼마? 자, 그럼 얘도 차수 큰 게 짱이니까 약분하면 얼마?
3.
그럼 위에는 플러스 무한대인데 아래는 마이너스 무한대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라도 이렇게 약분해도 되느냐? 당연히 되겠죠. 왜냐면 똑같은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이기 때문에 똑같은 음수끼리 약분해도 어때요? 부호 변화는 일으키지 않죠? 자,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계산해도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무한대로 갈 때는 우리가 함수의 극한처럼 하지 말고, 자, 수열의 극한처럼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r이 무한대로 갈 때니까 limit r이 무한대로 갈 때 r제곱분의 k. 자, 여기 k는 비례상수라고 얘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이게 어떤 숫자가 있다라는 얘기지. 그럼 얘가 무한대니까 결국 무한대 분의 숫자 꼴이 돼서 당연히 분모만 엄청 커지니까 전체 값은 어디에 수렴해? 0에 수렴하겠죠. 자, 얘 또한 뭐 그래프를 그리라고 하는데 다 됐고 우리가 다 아는 꼴을 그리니까 그냥 하자. 제일 간편히 하려면 분모가 0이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자, x가 0으로 갈 때 여기 0 넣으면 0분의 1꼴이기 때문에 얘는 분모가 0이 되는 수죠. 그럼 얘가 어디로 간다고요? 무한대로 간다고요. 그럼 1에서 무한대를 빼거나 아니면 1에서 무한대를 더하거나 어쨌든 얘는 뭐예요? 발산할 수밖에 없겠죠. 이게 가장 빠른 풀인데, 자, 정확히 풀기 위해서는 우극한과 좌극한을 나눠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라 그랬지. 자, 우극한이라면 0보다 살짝 큰 수기 때문에 이 절대값이 절대값 안에 들어갈 수들이 음수예요, 양수예요? 0보다 살짝 크니까. 그럼 그냥 나와요, 달고 나와요? 자, 그럼 이제 0을 대입하면 0분의 1꼴이니까 1 마이너스 무한대, 즉 얼마야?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x가 0의 좌극한이면 0보다 살짝 작은 수라니까 절대값 달고 나와요, 그냥 나와요, 마이너스? 네, 그럼 원래 있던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하나 더 달고 나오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도 0을 집어넣으면 0분의 1꼴, 즉 무한대로 가니까 얘는 1 플러스 무한대, 즉 어디로 가요?
자, 그럼 우극한과 좌극한이 둘 다 발산하고 있으니까 얘는 뭐라고 얘기하면 돼? 발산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자, 또는 우극한이든 좌극한이든 한쪽이 발산하면 어차피 얘는 발산할 수밖에 없는, 즉 수렴하는 값을 가지는 거야, 안 가지는 거야? 가지지 않으니까 한쪽만 계산해도 무방하겠죠. 무한대가 나왔다면. 자, 그럼 2번도 빨리 하고 싶으면, 자, 분모 대입해보면, 분모 대입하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1 대입하면. 그럼 얘도 그냥 무조건 뭐예요? 그럼 얘도 정확히 하자면 마이너스 1에 우극한을 대입을 해주면 여기 마이너스 1보다 살짝 큰 수라 그랬죠? 그걸 더하기 1을 했대요. 그럼 당연히 얼마가 되겠어요? 0보다 살짝 큰 수가 되겠죠? 그럼 그냥 나와요? 달고 나와요? 그냥 나오겠죠? 숫자는 숫자끼리 더하라며. 여기 마이너스 1의 우극한 마이너스 1 더하기 1 0이죠? 그리고 플러스 있으니까 0 플러스. 즉 0 플러스 자체는 0보다 큰 수니까 그냥 나오죠. 자, 그럼 여기 대입을 하면 0분의 1꼴이기 때문에 얼마예요? 플러스 무한대로 가겠죠. 자, 마이너스 1의 좌극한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보다 살짝 작은 수에서 더하기 1을 하면 당연히 0보다 살짝 작은 수가 되니까 0보다 살짝 작은 수가 된다면 음수예요, 양수예요? 그럼 그냥 나와요, 달고 나와요? 위에다 써주자, 마이너스. 자, 그럼 어쨌든 분모가 0이 되니까 얘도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는데 마이너스 달고 있죠? 그럼 얼마요? 그럼 어쨌든 한쪽이 플러스 무한대 나왔으면 얘는 의미가 없다고. 어찌됐든 뭐니까?
발산
네, 그래서 그냥 간편하게 분모가 0 되는지만 확인하면 우리는 수렴과 발산을 얘기할 수 있지? 그럼 3번도 자동으로 0 대입하면 0분의 1꼴이니까 얘도 그냥 뭐야?
발산
할 필요도 없이 발산. 얘도.
발산
네, 그래서 요 정도만 알아두면 충분하죠. 자, 뭐 117번도 마찬가지로 뭐 그래프 그리라는데 족가고. 자, 어쨌든 얘는 무한대 플러스 1이니까 얘는 뭐예요? 똑같이 무한대로 가니까 얘도 뭐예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를 세제곱한 거죠? 그럼 뭐가 돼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죠? 거기다 1을 빼봤자 그래도 얼마요? 마이너스 무한대. 즉 뭐라고 써요? 네. 자, 118번은 그동안에 계속 얘기한 것처럼 그래프 있으면 고맙습니다 하고 그래프 보면 된다 그랬죠? 자, 1-는 뭘 의미해요? 1의 무슨 극한? 네, 그래서 1의 선을 그은 다음에 좌극한, 즉 왼쪽에서 다가가는 화살표 누굴 가리키고 있나요? 빵꾸인 3을 가리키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극한값 읽을 때는 빵꾸든 점이든 상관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절대 상관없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 플러스 오른쪽에서 다가가니까 이렇게 되죠?
1
자, 그래서 얼마요? 1. 자, 그럼 더 정확히 하고자 한다면 실제 여기 3에 다가가는데 밑에서 다가가고 있죠? 실제는 3 마이너스라고 쓸 수 있고, 근데 어차피 극한값은 근사값이기 때문에 이런 존만한 숫자는 어때요? 떼고 읽어서 3이라고 되는 거죠. 근데 참값은 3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거, 그거 중요한 부분이라고 했었죠. 네, 여기서 뭐 그 정도만 구하면 되니까 뭐 이렇게 합시다.
자, 얘도 뭐 같음을 확인하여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자, 먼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가 뭐예요? x제곱분의 1이죠. 그럼 무한대분의 1이니까 얘는 어디로 가나요?
0,
자, 그럼 x가 이제 0 플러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럼 이제 이 limit는 이 안쪽으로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5,
상관없죠? limit는 쏙쏙 들어가도 전혀 상관없어요. 누구만 안 돼요? 시그마만 안 되죠. 그럼 얘는 0 플러스 분의 1, 즉 0분의 1꼴이니까 분모가 엄청 작은 수야. 전체 값은 어디로 갑니까?
양수,
무한대로 가겠죠.
아,
분모가 엄청 작으니까 전체 값은. 됐죠?
1,
자, 그럼 f 무한대, 즉 여기 무한대니까 f 무한대니까 결국 무한대 제곱분의 1, 즉 x에다 무한대 넣은 거죠? 맞아요, 안 맞아요?
4,
자, 걔는 그럼 똑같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0이라고 똑같이 얘기할 수 있죠. 왜? 누구랑 같기 때문에? 앞서 구해놓은 거랑 같기 때문에. 됐습니까? 자, 그럼 그 이유는 뭐예요?
5,
결국 limit가 안쪽으로 쏙쏙 들어가도 되니까지. 알았니? 자, 얘도 뭐 그래프를 이용하라는데요. 족하고 그냥 합시다. 자, 얘는 2의 무슨 극한만 구하세요?
저거
자, 그럼 여기 x에다 2의 좌극한을 넣어보면 2의 좌극한 빼기 2. 0보다 살짝 크겠어요? 작겠어요?
커요.
네? 2의 좌극한 빼기 2라니까 2보다 살짝 작은 거에서 2를 뺐대요. 그럼 0보다 크겠어요? 작겠어요?
4.5
그럼 0보다 작은 수기 때문에 얘는 그렇죠.
마이너스 4
그럼 x-2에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자, 위에는 뭐가 돼요?
22,
네, 하면 하라 그랬죠. 그럼 누가 약분이 됩니까? 자, 그리고 x가 어디로 간다 그랬어? 2로. 자, 그럼 2 더하기 2니까 얼마야? 근데 앞에 누가 붙어 있어요?
4, 마이너스,
그래서 정답은 얼마? 마이너스 4. 자, 같은 방법으로 2의 우극한은, 자, 석현아, 이거 x에 2의 우극한 들어가면 음수예요, 양수예요? 그렇죠. 그럼 그냥 나와요, 달고 나와요, 이번엔? 자, 그럼 얘도 똑같이 약분하고 x에다 얼마 넣어? 2 대입하면 얼마예요?
아,
자, 그럼 우극한은 4가 나왔고 좌극한은 2가 나왔으니까 이거 극한값 있다고 해야 돼, 없다고 해야 돼?
없다.
그렇죠. 왜? 아니, 두 가지 방향인데 두 가지가 다 같아야 극한값이 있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누군 오른쪽에서 보고 누군 왼쪽에서 보고 이게 말이 되냐고. 안 되죠.
자, 121번도 똑같이 한번 봅시다. 자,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인데 다 됐고 그래프 있으면 뭐 보고 푸느라 그랬어? 자, 그럼 여기 읽어보세요. t가 얼마일 때?
10,
자, 그럼 t가 10일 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안 붙었기 때문에 두 가지 다 보라는 소리죠?
5, 80, 20,
자, 우극한은 지금 오른쪽에서 다가가는 거니까 누굴 가리키고 있나요?
20,
네. 얘는 얼마? 20. 실제는 20보다 살짝 작겠죠? 근데 그냥 20이라고 읽으면 되죠. 근사값이니까. 자, 그럼 좌극한은?
80,
네, 빵꾸 가리키고 있어도 상관없다 그랬죠? 실제 80인데 80보다 살짝 커요, 작아요?
4,
네, 근데 80이라고 읽죠? 자, 그럼 우극한은 20 나왔고 좌극한은 80 나왔기 때문에 극한값은 있다, 없다?
4,
자, 122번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합시다. 자, 일단 분모부터 대입하라 그랬는데 1번에 분모가 있나요, 이미? 없죠? 그럼 그냥 대입하면 되죠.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자, 그 다음에 2번도 마찬가지예요. 분모부터 대입하면 분모 0 됩니까?
0,
그럼 그냥 대입하면 되는 꼴이죠. 분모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자, 분자 대입하면 얼마야? 그래서 얼마야?
마이너스 2,
자, 그럼 얘는 0을 대입하면 분모가 얼마 돼요?
0분의 0,
네, 0분의 0꼴이죠? 그럼 얘도 이제 나눠서 봐야지. 자, 근데 0 플러스니까 이 절대값은 그냥 나와, 달고 나와?
9,
그렇죠. 그럼 약분하면 얼마요?
1,
그럼 1 더하기 1은? 옳지. 자, 그럼 이번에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요. 그래도 상관없죠. 마이너스 무한대 제곱하면 플러스 무한대인데 어쨌든 무한대분의 1이기 때문에 얘는 어디로 가요?
무한대, 아, 0, 0, 0, 2,
네? 자, 그럼 2 더하기 0은 얼마요? 네. 자, 얘도 마찬가지로 분모부터 대입해요? 분자부터 대입해요? 대입하면 얼마 돼요? 그럼 분자도.
0,
그럼 무조건 인수분해 돼야죠? 당연히 누굴 인수분해 합니까?
1,
네, 혹시 인수분해 공식 까먹었으면 또 외워두세요. 자, 그럼 이제 얘가 이제 약분이 되고 x에다 얼마 집어넣어?
1, 1,
자, 그럼 3분의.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 분모에다 대입해보세요. 얼마 돼요? 분자도.
0,
자, 얘도 0분의 0꼴이기 때문에 얘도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루트 달린 거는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6,
그렇죠.
플러스 버전 곱해주면, 자, 1 마이너스 x 플러스 1 분의 x 곱하기 1 플러스 루트 자, 그래서 요거 이제 바로 풀어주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x가 되죠? 자, 그럼 xx는 약분이 되네. Thank you. 자, 그 다음에 이제 x에다 얼마를 넣어요?
0,
자, 그럼 루트 1이니까 1이죠? 1 더하기 1은.
마이너스
근데 밑에 마이너스가 붙어있죠? 그래서 정답은 얼마? 그렇죠. 자, 그럼 124번도 똑같은 거니까 우리 친구들 잘 해보도록 합시다. 자, 125번 무한대로 갈 때는 내가 어떻게 해도 된다 그랬어? 함수의 극한 아니고 수열의 극한처럼 차수만 보면 된다 그랬지? 그렇죠? 자, 아무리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가도 마찬가지로 차수만 보면 되니까 약분하면 얼마예요? 자, 그럼 2번도 마찬가지예요. 분모 얼마예요? 1차 맞죠? 분자는? 예, 이거 1차로 보는 거죠.
야, 1차.
이유는 어차피 숫자는 무한대 세계에서 의미 없어요. 자, 그럼 루트 씌워주면 루트 5x 맞나요? 자, 그럼 xx 약분되면서 남는 건 얼마예요? 자, 126번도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 똑같이 해보세요. 자, 127번 봅시다. 갑자기 생뚱맞게 누가 나와? 부등식 나오면 100% 뭐라고 했어? 샌드위치 정리, 즉 이 모양을 만들어주자지.
5,
자, 양변에 누굴 곱하면 이 모양이 됩니까?
5,
자, 그럼 x, fx 양변에 곱했으니까, 자, 이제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지 봐야 되는데요. X가 여기 분명히 뭐라고 적혀있어요. 그럼 x 곱한다고 부등호 방향이 바뀌나요?
0,
자, 그럼 여기다 x 곱하니까 전개하면 얼마요? 1 마이너스. 자, 그리고 여기다 x 곱하니까 전개하면 1 플러스 x. 자, 그럼 이제 양쪽에 이제 극한값을 씌워주면 되죠. 자, 얘 어디로 간다 그랬어요, 문제에서?
5, 0, 1, 1,
자, 그럼 0 대입하면 얼마요? 그럼 이쪽도. 그럼 1하고 1 사이면 우리가 원하는 xfx는 어디로 가요?
1,
그렇죠.
2라면 2 아니에요? 0,
0 있잖아. 0으로 갔죠. 문제 잘 봐요. 자, 128번도 마찬가지죠. 모양 만들어주기. 우리 친구들 잘할 거라 믿어요. 자, 129번 봅시다. 자, 절대값 씌운 게 1보다 작대요. 그럼 이 말은 우리가 뭐라고 해석돼야 돼요? 절대값 풀면 어디게?
마이너스 1하고 1.
어떻게 알았지? 수원 때 했지. 자, 그럼 갑자기 부등식 생긴 거 맞지요? 자, 그럼 모양 만들어주기라며요. 양변에 누구 곱해요?
X,
자, 그럼 마이너스 x랑
X, 네, 0이니까 0부터 0.
예, 맞아요. 자, 그래서 이제 x가 0으로 갈 테니까 양쪽에 0을 넣으면 얘도 어디로 가요?
0, 0, 0.
얘도. 그럼 가운데도 어디로 간다? 그렇죠.
아니, 저 절대값인데 마이너스 2 1이에요.
절대값이라면 항상 풀었을 때 풀마가 붙죠?
네.
근데 1보다 작은 거니까 두 근 사이다.
그래서 크면요?
그럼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자, 그럼 2번도 마찬가지죠. 이 밑줄 친 거에서 누구 모양을 만들어주면 돼요? 이 모양을 그대로 만들어주면 되죠.
2월
자, 그럼 fx 플러스 1부터 해줘야지. 그럼 양변에 1 더해주면,
0, 2, x 제곱,
자, 그 다음에 양변을 누구로 나눠줘요?
x
자, 그 다음에 x를 어디로 보내요?
6,
자, 그러면 얘는 어차피 무한대로 보내든 말든 분자가 0이니까 0이죠?
0,
맞죠? 얘는 무한대분의 2.
네, 0, 0,
얘도 어디로 가요? 그럼 0하고 0 사이니까 얘도 얼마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0,
옳지. 자, 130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똑같이 분모부터 대입해요? 분자부터 대입해요?
5,
자, 분모 대입하니까 얼마나 돼요?
5, 0,
그럼 분자 대입하면, 자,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얼마 돼야 된다고요?
2,
네?
0, 0,
자, 그럼 식 하나 알았죠? 그럼 분모가 0으로 간다는 건 얘도 무조건 인수분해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1로 된다는 얘기죠.
1로,
그럼 내가 뭐 하라 그랬어요?
조립제법, 1로,
네, 얼마로? 네, 1로 가니까. 자, 그럼 이 자체가 뭐예요? 검산이죠, 검산. 이 자체가. 여기서 나온 식이지. 그럼 얘는 확실한 거라고. 이해돼?
네,
자, 그럼 분자가 어떻게 인수분해돼요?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a 플러스
x-1, 그리고 얘는 x 플러스 a 플러스 1. 자, 그리고 분모에는 x-1이 있죠? 자, 그럼 x-1끼리 약분되고 x가 어디로 간대요? 자, 그럼 x에다 1 대입하면 a 플러스 2가 얼마 된다는 소리예요?
1, 2,
극한값인 2. 그래서 a가 얼마?
0,
그럼 a가 0이니까 여기다 넣으면 b값 나와요, 안 나와요? 그래서 b값은 얼마?
마이너스
그렇죠. 자, 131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부터 대입해요?
분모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0, 0,
그럼 분자도. 그래서 식 하나 얻었죠. 아까랑 똑같이. 됐나요?
네,
자, 그럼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는 소리죠? 자, 그래, 절대 써요.
2,
얼마로?
2,
그럼 이게 아까 얘기했던 뭐예요? 이거랑 똑같은 식, 즉 검산이죠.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고요? 얘는 인수분해 되니까 그냥 쓰자. 인수분해 되면 쓰세요, 제발.
1,
자, 그럼 이제 약분할 거 약분하고 x가 어디로 간다 그랬어?
2,
자, 그럼 2를 대입하면 2 빼기 1, 1분의, 자, 여기 x에다 2 대입하면 얼마?
1,
a 플러스 그 값이, 극한값은 얼마?
3,
그럼 a가 얼마?
마이너스
자, 그럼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요 식에다 다시 넣으면 b값 나와요, 안 나와요? 자, 2번도 마찬가지죠. 분모부터 대입하면 분모 얼마예요? 그럼 분자도 대입했을 때, 즉 루트 1 플러스 a 마이너스 b가 어디로 가야 돼요?
0,
자, 그럼 b는 루트 1 플러스 a라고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자, 그럼 여기 b 대신에 누굴 써요? 루트 1 플러스 a를 써주면 되는 거죠? 그럼 인수분해 되는 꼴이 안 보이기 때문에 누굴 유리화하면 돼? 네, 분자 유리화하면 되겠죠. 자, 그럼 분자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즉 x 플러스 a 빼기 1 플러스 a. 제발 뺄 때 괄호 좀 쳐라. 자, 그럼 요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니까 네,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그럼 누구랑 약분이 돼요, 지금? 분모랑 정말 약분이 되죠?
2가
자, 그 다음에 x가 어디로 간다 그랬어요?
1,
자, 그럼 1 대입하면 루트 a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a 플러스 1 분의 분모에 있는 거니까, 그죠? 분자 약분돼서 얼마 됐어요?
1,
그 값이 얼마?
6,
자, 그럼 이거 두 개 똑같은 거니까 2루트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1,
자, 그럼 x자로 곱해주면 6은 2루트 a 플러스 1. 자, 양변 2로 약분해주고 양변 제곱해주면 a 플러스 1이 얼마?
4, 4,
네, 2로 약분해주고 루트니까 양변 제곱해줘야죠. 그럼 a 플러스 1이 9, a가 얼마?
8,
그럼 a가 8이면 b는 어디다 대입하면 돼요? 여기 있죠? 됐나요? 자, 132번은 앞에 설명했던 거랑 똑같은 거니까, 자, 이따가 해봐.
1,
이따가 해봐. 자, 135번도 어때요? 아까 설명한 거랑 똑같은 내용들이죠? 저 기본적인 문제니까 다 생략할게요.
아니 4번 네, x가 없으면 int 5라는데 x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32번은 4번 x가 없는데
상관없잖아. 대입할 게 없으면 그냥 얼마야?
5.
네.
자, 그럼 이런 기본적인 문제는 다 생략하고 왜 앞에 설명했던 거랑 동일한 문제니까 똑같이 풀어보고 안 되면 질문하세요. 자, 그럼 138번부터 다시 봅시다. 자, 138번 보면 뭐 어쩌고저쩌고 뭐 탈출이고 자빠지고 지랄 났고 그런 건 우리가 생각할 필요 있나요? 자, 그럼 이제 이거를 해석해보자. 지구로부터 점점 멀어진다라는 소리는 지구로부터 거리 R이 어디로 간다는 소리야?
0,
네. 자, 그럼 식은 11.2 곱하기 루트 R분의 6400 플러스 1 맞나요? 그럼 그냥 이거 극한값 구하라는 소리니까 무한대 대입하면 끝이죠?
1,
자, 루트 아무리 쓰고 있어도 루트 안에 무한대분의 숫자 이거 다 어디로 가요?
0,
그럼 0 곱하기 숫자는?
0,
그래서 우리 이 속력의 극한값은 그냥 어디로 간다 얘기할 수 있어?
0,
네. 자, 139번도 방금 한 거랑 똑같은 문제들이니까 똑같이 하세요. 알았나요? 자, 그럼 140번 한번 봅시다.
네,
자, 얘도 자동이죠? 뭐가 자동이야? 모양 만들기. 왜? 부등식 줬잖아요. 자, 그럼 fx 여기 있죠? 먼저 뭐부터 더해줘야 돼요? 자, 이제 이게 별표예요. 잘 봐요. 이거 분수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 맞죠?
네,
그럼 역수 취해줘야 돼, 분수죠?
네,
그럼 역수 취해주면 1부터 2 사이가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맞죠?
니네 해보면 알아. 이거 역수 취하면 얼마냐?
1분의 1, 2분의 1,
얘는. 그럼 이렇게 쓰면 되냐? 1하고 2분의 1 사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2분의 1하고 1 사이, 즉 부등호 방향 바꿔서 역수를 취해줘야 돼요. 이유 알겠죠?
2,
자, 알겠지? 자, 그럼 이제 양변에다가 누굴 곱해주면 돼요?
네, 절대값
아니, 절대값 x. 자, 근데 너 절대값 x 알거든? 음수야, 양수야?
영수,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아니요,
그럼 모양 다 만든 거 맞아요?
5, 5,
맞아요? 자, 그럼 양쪽에 x가 어디로 간대요?
0,
그럼 0, 0, 즉 얼마요?
0,
양쪽에 x에 0 대입하면 되죠. 0으로 간다니까. 자, 141번. 자, 얘 이제 뭐예요? 괄호 안에 함수가 또 들어있는 어떤 극한?
9, 0,
합성함수의 극한. 그죠, 얘? 자, 내가 어디부터 보라 그랬어요? 알맹이부터. 자, x가 0의 우극한. 알맹이 gx가 여기 써있죠? 뭐라고 써있어요?
0으로
Gx는 x제곱이라고 써있잖아요.
1, 네,
네, 맞아요? 자, 그럼 여기 들어가는 거죠. 즉 0 플러스를 뭐 하라는 소리예요?
제곱해요.
자, 그럼 얘기해 봅시다. 0보다 살짝 작은 수야. 그걸 제곱했대. 그럼 갑자기 0보다 작아지겠냐? 즉 0.1 같은 거 생각해 보세요. 제곱하면 뭐가 돼요?
0.6,
즉 똑같이 자, 그럼 껍데기가 누군데요? F라고 쓰여져 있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석돼요? 0의 무슨 극한이 돼요?
6, 3,
자, 같은 방법으로 이제 x가 0의 좌극한 봅시다. 자, 그러면 들어갈 건 x제곱 똑같죠?
네,
그럼 0보다 살짝 작은 것을 제곱을 했대요. 자, 그럼 어떤 거 생각해 보면 돼요? 0보다 살짝 작은 거, 마이너스 0.1 같은 거.
마이너스 0.1,
제곱하면, 즉, 양수되네.
0.01, 양수대,
즉, 똑같이 뭐가 돼요?
0 플러스,
껍데기는 누군데요?
플러스,
자, 그럼 위에도 0 플러스 3이었으니까 아래도 0 플러스 얼마겠어요?
3,
자, 그럼 얘는 무조건 얼마가 돼요? 얼마가 돼요?
3,
이해돼요? 쉽네. 자, 142번도 마찬가지로, 자, 기본적인 문제죠. 자, 일단 첫 번째부터 해석을 하면, 자, 무한대로 갈 때니까 차수 비교하라 그랬지. 분모 몇 차예요, 확실히?
2차,
그럼 fx도 분명히 몇 차식이에요?
2차,
지금 얼마로 시작하는 2차예요? 약분돼서 얼마가 된 거?
1,
그럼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두면 돼요, 안 돼요?
0,
자, 그럼 fx를 알았죠? 그럼 두 번째 식에다 대입하면 되죠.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fx가 방금 얼마로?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얼마? 6이다. 자, 그럼 이건 맨날 한 거죠. 분모 대입하면 얼마예요?
0, 조립제법,
분자 대입하면. 알고 있죠? 똑같은 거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그럼 이제 143번이 니네 싫어하는 문제 중에 하나지. 자, 내가 이런 거 문제 풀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이름 다 쓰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자, 그럼 여기 H점부터 이름 써보자. 자, 여기 몇 콤마 몇이에요? 설마.
0, A,
네, A, 0이죠. 자, 그럼 A는 이미 써있죠, 여기. 됐나요?
1,
그럼 이제 누구만 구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B만.
0,
자, B는 어떤 직선이에요? 즉, 이 점과 이 점, 즉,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무슨 절편?
Y,
즉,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필요하다고 우리 교재에서도 많이 했잖아요. 자, 그럼 두 점 갖고 기울기 구하면 얼마예요?
2 마이너스 1,
자, a-1분의 b죠. x끼리 빼고 분의 y끼리 빼고. 자, 그럼 한 점은 누굴 택할래요? 니네 또라이 아니죠? 점은 얘 택하는 게 좋겠죠? 자, 그럼 y는 a-1분의 b 그리고 x-1 그리고 플러스 0. 0은 안 써도 되겠지? 자, 그럼 우리가 이 빨간 직선을 얻었는데, 자, 얘는 무슨 절편이라고?
3, Y, 0,
x에다 얼마 대입해요?
자, 그럼 y는 x에다 0을 대입하니까 a-1분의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럼 y 값이, 즉 이 값이 얼마예요? 0, a-1분의 마이너스 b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없다?
A 마이너스 1
자, 그럼 일단 이름은 다 줬어요. 그럼 이제 문제를 보면 되죠. OB의 길이 곱하기 PH의 길이. 자, 그럼 OB의 길이 여기 표시해보자. 요 길이죠?
네.
얼마겠니? 요 자체겠지. 네, 맞아요? 여기 요 자체겠지. 그죠? 자, 그래서 얘는 뭐라고요? a-1분의 마이너스 b. 됐어요? 곱하기. 자, PH의 길이는 여기 전 보고 읽으면 되죠? 여기 PH 요 길이. 요 길이는 A예요, B예요?
2
자, 그래서 곱하기 B. 자, 여기까지 돼요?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이제 계산을 해주면 a-1분의 마이너스 이해돼요? 자, 그 다음에 a가 1의 좌극한으로 간다 그랬죠?
네.
자, 그럼 a가 1의 좌극한으로 가면, 즉 1을 넣으면 분모가 어디로 가요?
0
근데 분자는 어디로 가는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자, 그래서 b를 이제 또 뭘로 바꿔줘야 돼요? a에 관한 식으로 바꿔줘야 돼요. 자, 그럼 ab에 관한 관계식 딱 하나 보이는데 어디 있을까? 지금 안 쓴 거 딱 하나 있어. 뭐 하나 안 썼어?
X제곱 플러스 Y
어떻게 알았지? 자, 그럼 이 a, b는 어디 위에 점이니까? 원 위에 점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돼요, 안 돼요?
0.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항상 얼마예요? 자, 그럼 b제곱은 1-a제곱. 맞아요, 틀려요?
네.
그럼 여기 b제곱 대신에 누굴 대입하면 된다는 소리요?
1 마이너스 A 제곱.
네, 마이너스 있는 거요. 자, 1-a제곱. 자, 전개해주면 a-1분의 a제곱 마이너스 1. 됐나요?
네.
그럼 약분되는 거 보여요, 안 보여요?
네.
그럼 약분하거나 a 플러스 1 돼요?
네.
근데 x가 어디로 간대? a가 어디로 간대요? 1로 간다고 써있죠? 1 더하기 1 하면 얼마? 그래서 자, 그래서 결국 배운 대로 점에다 이름을 주게 되면 거의 문제 90%는 끝난 거야. 이름만 주라고. 어찌됐든. 그 다음에 생각해도 되니까.